페이지 38쪽에 있는 겁니다. 조금은 힘든 유형들로 구성되어 있지만 학교 시험에서는 실제적으로 이러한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살펴봐야 됩니다. 자, 우선 우리가 30번부터 볼 것 같으면은요, 두 가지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1번, 무한대 빼기 무한대에서 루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리화 하셔야 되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x가 플러스 무한대로 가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서 x는 마이너스 t라고 대신해서 대입해주고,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만나면 t는 플러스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계산하는 것 둘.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식을 대입해서 변형한 다음에 추론하는 것까지 셋입니다. 지금 배우는 교과 과정이다 보니까는 실력업에 들어가 있지 나중에 배우고 나면 별로 어려운 것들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렇게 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limit t는 어디로 갑니까? 무한대로 가죠. 그리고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집어넣고 제곱하고 그대로고 제곱하고 그대로죠. 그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3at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at의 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러면 그 녀석을 유리화를 해야 되는 거죠. 분자 유리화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분모와 분자의 루트 t의 제곱 마이너스 3at 더하기 2 더하기 루트 at의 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1 역시 루트 t의 제곱 마이너스 3at 플러스 2 더하기 루트 at의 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그거를 기준으로 그대로 가보세요. 그러면은 위에는 어떻게 됩니까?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의 제곱 마이너스 3at 더하기 2 마이너스 at의 제곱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더하기 at 빼기 1 그리고 밑에는 t의 제곱 마이너스 3at 더하기 2 더하기 루트 at의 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근데 그거를 계산한 게 얼마라 그럽니까? b라고 그럽니다. 는 b. 근데 생각해 보세요.
분자도 무한대로 가고 있고 분모도 무한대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거는 최고차의 계수가 똑같아야 돼요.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루트 안에 t의 제곱은 바깥에 t와 같은 거예요. 바깥에 t와 같은 거예요. 그럼 이 t제곱이 있어야 됩니까? 없어야 됩니까? 없어야 되죠. 따라서 a는 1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a가 1이라고 해서 식을 다시 정리를 해보면은요. limit t가 무한대로 가는 상황에서 1이니까 이제 없어지죠. 마이너스 3에서 더하기 1t 하게 되면 마이너스 2t 플러스 숫자끼리 계산하면 1입니다. 루트 t의 제곱 마이너스 3t 더하기 2 더하기 루트 t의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1이 되죠. 자, 여기 누가 나와 있습니까? 마이너스 2가 있고요. 루트 1, 루트 1이 되죠. 그럼 얘는 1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2가 되어서 마이너스 1인데 걔가 누굽니까? b라는 소리예요. 예, 그러면은 b는 마이너스 1이고 a 더하기 b는 얼마가 됩니까? 0이 된다. 예, 이렇게 추론할 수 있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다음요. F3의 값을 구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는데 방정식 fx는 2x의 한 근이 2다. 그러면 f의 2는 얼마라는 말과 똑같습니까? 4라는 말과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집어넣었으니 얘가 1번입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X의 세제곱이 0입니다. 무한대로 간대요. 뭐가 번뜩 떠오르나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분모가 더 크군요. 그래서 0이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fx는 ax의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자가 2제곱인데 분모가 세제곱이니까 분모가 크면은 그거의 극한값은 얼마가 된다 했습니까? 0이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0인 인자네요. 분모가 0이 되면 분자도 0이 돼야 되는 거겠죠. 그럼 얘는 x-1에 그리고 ax 더하기 b라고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선생님이 얘를 정리를 해볼까요? Ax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a의 x 마이너스 b, 이걸 fx라고 둘게요. 자, 우선은 지우고 지우고 1을 넣어 봅시다. A 더하기 b가 얼마입니까? 1입니다.
그리고요, f의 2가 4라 그랬으니 선생님 여기 잡아있는 fx하고 여기 잡아있는 fx는 뭔데요? 서로 똑같은 fx입니다. 근데 여기에 맞추기 위해서 전개한 식으로 보자라고 내가 바꾼 거죠. 그럼 이제 f의 2가 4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4a 2를 넣은 겁니다. 여기에. 그 다음에 2b 마이너스 2a 빼기 b는 f에 2를 넣은 게 4라고 그랬죠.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됩니까? 4가 됩니다. 지우면은 2a, 지우면은 더하기 b는 4. 그럼 요거 데리고 오세요. A 더하기 b는 1. 그런 다음에 둘이 빼면 a는 3. 그럼 b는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2가 되죠. 2. 그러면은 그거를 요식 보세요. 요식. 요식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fx라는 애는 x 빼기 1에 3x 빼기 2가 되죠. 근데 뭐 구하라 그랬죠? f3. 그러면 f의 3은 3 빼기 1은 2, 3, 3은 9 빼기 2는 7, 2, 7 얼마? 14다. 선생님 이거 너무 지금 보면은 좀 이렇게 짜맞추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짜맞추는 게 아니고 추론입니다. 미정계수의 결정법을 쓰는 거죠. 여기는 분모가 커야 0이 될 거다. 여기는 0분의 0꼴은 x 빼기 1을 인수로 가지고 있을 거다. 한 근이 2니까 2를 집어넣어서 계산하는 거다. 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요. 32번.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이 형태를 만들어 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x제곱, x제곱, x제곱을 합니다. 거기에 limit, limit, limit를 하죠. 최고차항의 계수와 최고차항의 계수를 봐야 되기 때문에 limit x제곱은 fx로 간다는 누구의 값을 가집니까? a라는 값을 가집니다. 네, 그걸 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지울게요. 2. 이번에는 이제 얘를 만들 겁니다. 그러면 ax제곱 빼기 2 그리고 누구 fx 그리고 또 똑같이 ax제곱 더하기 2 여기의 2x제곱 플러스 2를 곱합니다. 요렇게요. 그렇죠. 요렇게요. 양변 세 변에 똑같이. 그리고 누구로 나눕니까? x 4제곱 더하기 2, x 4제곱 더하기 2, x 4제곱 더하기 2. 그리고 거기에 뭐 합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러면 2a 4제곱에 x 4제곱이면 2a가 되죠.
2a 4제곱에 x 4제곱이면 최고차의 계수만 보면 되니 2a가 되죠. 그럼 이 녀석은 2a보다 크거나 같고 2a보다 작거나 같으니 그게 얼마가 됩니까? 4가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2a는 4가 되고 a는 누구보다 2a는 4가 되니, 아이고 지울게요. 그러면 이제 2a가 될 수 있는 값은 누구라는 겁니까? 4라는 거죠. A는 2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럼 이거의 값은 얼마가 된다? 2다 라고 하는 샌드위치 정리라는 거죠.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33번. X제곱 더하기 1과 x는 t가 만나는 점을 p라고 하고 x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q와 r. 별거 없습니다. 이거를 그냥 만들어 내시면 돼요. 자, 얘는 원래 y는 x분의 2의 그래프였습니다. 그러면은 그 그래프를 조금만 이제 그린다고 하면 양수니까 1, 3, 4, 5면을 지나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거를 y축으로 1만큼 끌어올렸으니까 여기에 점근선의 좌표가 0,1 이라고 나타내어지는 겁니다. 다음 t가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진다 그랬고 x는 t라 그랬죠. 그러면 t를 마이너스 2 기준으로 잡으셔야 돼요. 그러면 t를 마이너스 2 기준으로 잡아서 선을 하나 여기쯤 해서 여기를 t, 0이다. 그러고 난 다음에 만나는 점 여기 좌표는요 t, t분의 2 더하기 1 되죠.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 너무 제가 조금 더 촘촘하게 그렸습니까? X, 그러니까는 지금 현재 이 그래프가 y는 x분의 2 더하기 1이고 여기다가 t를 집어넣으면은 t분의 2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자, 거기에서 x축에 실선을 수선 하나 내리고 y축에 수선을 하나 내린다고 했습니다. 여기죠. 수선의 발을 QR, x는 Q, 그럼 여기를 Q, y는 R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QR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M. 아, 어디를 지나는? QR을 지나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몇, 아이고야. <laughs> 얘는 몇 칸만 몇이죠?
X는 0이고 y는 t분의 2 플러스 1이 되죠. 자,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입니다. t 0, t에서 0으로 갔으니 마이너스 t만큼 증가인 거. 그렇죠. 맞죠? 그러니까 아니죠. 여기서까지 t만큼 증가인 거죠. Y는 밑으로 감소했습니다. T분의 2 더하기 1만큼 감소했는데 이게 기울기 mt가 됩니다. 자, 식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바짝 뜨세요. T분의 마이너스 t분의 2 더하기 t분의 1은 한 번 더 마이너스 t분의 t죠. 그래야 1이 됩니다. 2 더하기 t. 그러면 얘를 다시 한번 t분의 t 마이너스 2 마이너스 t죠. 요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줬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분모 1분의 t로 바꾸고요. 분모 t제곱분의 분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 얘가 누구라고요? mt라고요. 자, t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입니다. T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t 플러스 2라고 바꿀게요. 왜 선생님이 아까 마이너스를 밖으로 끄집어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요. 위에 분자에 누구 있습니까? 1분의 t 플러스 2죠. 분모, 분자. 그러면 마이너스 t 플러스 2에 t의 제곱에 t 플러스 2인데 약분됩니다. 따라서 남는 거는 limit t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마이너스의 t의 제곱이 됩니다. 마이너스 1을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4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 마이너스 4라고 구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구하라고 하는 것만 딱딱 맞게끔만 구하면 됩니다. 보시면은 원점모가 중심이고 뭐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이 점의 좌표를 x, 루트 x라고 잡을게요. 그렇죠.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요 점의 좌표를 x, 0이라고 할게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PH의 길이는 루트 x인데 그거를 제곱을 하랍니다. OH는 x잖아요. 그럼 여기는 뭡니까? x가 되죠. 그럼 limit x가 0 플러스로 간답니다. 0 플러스로 갈 때 그 녀석의 뭐의 값을 구하여 주십시오.
뭐 어떤 값을 구하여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겠죠? X분의 루트 x의 제곱. 근데 선생님 조금 놓치고 있는 게 있나요? QH, 아, 요거 잘못했네. 자, 지울게요. QH는 누굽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죠. 맞습니까? 우리가 반지름의 좌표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반지름의 좌표를 구해야 되죠. 그래서 요 원의 방정식은 중심이 0,0인 원점이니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라고 하고, 그 다음 요 q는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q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 상황인데 우리가 x를 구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y에다가 루트 x를 넣어볼게요. X제곱 더하기 루트 x의 제곱은 r의 제곱. 그럼 x의 제곱 더하기 x는 r의 제곱. 그러면 r은 루트 x제곱 더하기 x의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반지름 음수가 되지 않죠. 이 됐네요. 그러면 QH는 어떻게 되느냐면 반지름인 루트 x제곱 더하기 x인 요 전체 길이에서 OH x를 빼면 됩니다. 지금 반지름 관계 조금 어색하고 애매했나요? 뭐냐 그러면 여기에서 요까지도 반지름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의 방정식에서 y는 x 루트 x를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r로 정의한 거죠. 그러면은 OQ에서 OH를 빼야 HQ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루트 x를 제곱한 게 PH의 제곱이니까 그거는 그냥 x라고 하시면 되죠. 됐네요. 그럼 이제는 뭐합니까? 단순한 뭡니까? 분모 유리화의 계산이 되지 않겠나요? 그럼 여기 분모와 분자에 누구를, 그렇죠. 루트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x를 루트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x를 곱합니다. 그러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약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x가 되죠. 위에 x에 루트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x 0이 되는 인자가 x잖아요. 그럼 약분 마이너스 위로 주면은 마이너스 루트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누가 되는 겁니까? x. 근데 그 녀석에다가 limit x가 0 플러스, 어차피 여기다가 0 집어넣는 겁니다. 집어넣어봐야 0인데. 그러면은 이 만족하는 값의 값은 0이라고 하는 겁니다.
조금 낯설어 보이는 것 뿐입니다. 예, 학교 시험에서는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한 번 더 설명 들으시고 될 때까지 계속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기 비던 문제가 한 5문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였죠. 하지만 중요하니까 반드시 확인하시도록 하십시오. 수고 많으셨습니다.